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길드 레이드 덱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얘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이제 한번 이야기했는데 이제 영웅들도 좀 추가가 되고 조정이 좀 필요해서 관련돼서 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참고로 저는 이제 더무브에 지금 가입이 된 상태입니다. 나름 북일마 <laughs> 무빙님 속에서 열심히 지금 플레이하고 있으니까요. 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무튼간에 이제 길드 레이드 관련돼서 이제 덱 추천 덱 이야기 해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메인 덱이 하나 있죠. 그리고 이제 1팀, 2팀으로 나뉘어져 가지고 하나는 근거리 덱, 하나는 이제 원거리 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메인 덱 같은 경우에는 좀 뻔하죠. 손오공, 태호, 카일, 연희, 천명, 그리고 여포, 레이첼, 김독자가 들어가면서 여기에 이제 실튼이 들어가는데, 실튼이 왜 들어가냐면 실튼이 이제 반감 효과를 주죠. 그래서 반감도 되면서 이제 아시는 것처럼 얘가 이제 디버프 및 회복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이제 어떻게 보면 버틸 수 있게끔 해줘요. 그래서 이제 실튼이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뮬란은 보호막을 깎기 위해서 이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정석 덱으로 한 팀이고, 1팀, 2팀으로 나뉘어서 이제 원거리 덱, 근거리 덱이 있는데, 근거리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콜라보 영웅들을 이제 3명을 넣어요. 그리고 이제 버프를 어떻게 보면 최대한 이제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제 델론자고 아일린, 거기에다가 이제 이번에 클란이 이제 약공 데미지 상승으로 나왔죠. 그래서 요 이제 클란 넣어주고, 풍연 이제 바뀌면서 세라를 넣어주셔도 되는데 이제 저는 이제 풍연을 넣었습니다. 풍연이 조금 더 좋아졌죠. 그래서 이제 풍연 넣었고, 그 다음에 뭐 잘 아시는 이제 항우와 함께 여기에서 이제 딜러는 이제 에이스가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게 이제 근거리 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 덱은 요 덱입니다. 이제 원거리 덱인데, 원거리 덱 같은 경우에는 버퍼를 넣기가 조금 애매해요. 그래서 최대한 조금 뭐 이렇게 필요한 버퍼들만 좀 넣어줬는데, 우선은 이제 앨리스를 통해서 이제 치명타 확률 올려주면서 이제 요게 뭐 약공을 올릴 수단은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이제 어떻게 보면 약공을 좀 올리기 위해서 백각을 넣어줬습니다. 백각이 이제 원거리형 영웅에게 약공 그 약점 공격 확률을 증가시켜주기 때문에, 그래서 약공하면 아무튼 이제 추가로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라서, 그래서 이제 백각 들어갔고, 그 다음에 반감 주기 위해서 이제 많이 쓰시는 이제 소교, 그러면서 이제 나머지는 좀 딜러들로 구성을 했습니다. 얘 타라도 이번에 또 이제 배포하고 있죠. 그래서 얘도 이제 맹렬의 기세 주고 그다음에 받는 피해이기 때문에 이제 타라 들어가고, 그리고 이제 딜러들 이제 최대한 이제 딜을 많이 넣어줄 수 있는 친구들로 이제 구성이 됐습니다. 메디아도 넣었고, 메디아 이제 이성이라서 넣었는데 꽤 뭐 딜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세 가지 덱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번에 비해서 좀 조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최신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더 좋은 덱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덱 참고하셔서 돌리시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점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잘 뽑으면은 이제 9,000점 나오는 것 같고, 보통은 이제 8,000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
이렇게 8000점, 8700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9000점도 간혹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. 저번에 이제 클라운 나왔을 때 이제 그 영상에는 이제 9000점 넘었잖아요. 그래서 9000점 나올 때도 있는데 이게 또 상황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. 변수가 조금 생겨가지고 보통은 한 8000 후반대 나오고 잘 나오면 이제 9000점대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는 이렇게 이제 길드 레이드 좀 조정이 되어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